안녕하세요, K입니다. 오늘 리뷰할 건 아이폰. 자, 아이폰 십일, 십일 프로, 프로 맥스, 십일 프로 맥스 이백오십육 기가, 무려 출고가가 백칠십삼만 팔천 원. Midnight Green 컬러로 가지고 왔는데 전면은 프로 맥스의 뒤태가 쫙 아이폰, 아이폰, 애플 로고가 쫙 뒤집어도 쫙, 뒷면엔 뭐라고 적혀있는지 나도 몰라. 언박싱이다. 본체가 커서 그런지 묵직해. 나는 카톡티가 돼 있어 라고 요렇게 딱 표시가 돼 있고요. 본체를 한번 봐볼 건데 내가 낀 반지보다 더 비싼 놈이니까 반지는 뺄게. 항상 말하지만 아이폰이 색감은 진짜 기가 막히게 뽑아. 거의 미쳤다고 봐야 되는 이 엄청난 midnight green 컬러. 조금 이따 더 보여줄게. 캘리포니아 어쩌니 저쩌니 종이랑 팔 핀 번들 이어폰, 십일 프로랑 십일 프로 맥스만 들어가는 고속 충전기, 씨투 팔 핀 케이블 끝. 이거는 뭐 아이폰 세븐부터 해가지고 항상 똑같은 것 같아. 그냥 팔 핀 번들 이어폰. 드디어 지원되는 고속 충전. C타입 여기다 꽂고 팔 핀 똥꼬 충전. 자, 다음 본체야. 확실히 십일 프로를 만지다가 프로 맥스를 만지니까 엄청 커. 크기는 좀 호불호가 갈리겠지만 개인적으로 나는 큰 걸 좋아해가지고 내 스타일이야! 그런데 가격은 좀 내 스타일 아니야. 너무 비싸. 자, 초기 필름 거의 크기만 커졌지 십일 프로랑 거의 동일해. 진동 on off 모드, 볼륨 버튼 상, 하, 우측은 전원 버튼이라고 봐야지. 그 다음 변함없는 팔 핀 똥꼬, 갬성 로고와 방독면까지 탑재. 우심을 우측에 딱꿍을 딱 삽입. 애플 로고가 쫙. 안녕하세요. 뚜루루룬 뚠 띵. 아이폰은 띵이네. 아이폰 십일 프로 이백오십육 기가 midnight green 색상을 리뷰해봤는데요. 기존에 아이폰 십일이나 십일 프로를 개통했을 때는 실물은 생각보다 괜찮아. 소장 욕구는 별로 없었어. 그런데 요놈의 새끼가 진짜 마음에 드네. 아, 얼마야 이거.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꼭 남겨주시고요. 이쪽에 제 얼굴 보이시죠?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제 다른 영상도 한 번씩 꼭 봐주시고요. 저는 항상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나도 갖고 싶어. 방독면.